삼성생명의 금융지주사 전환 과정에서 마지막 퍼즐로 남은 게 이제 삼성화재거든요. 근데 이 삼성화재 자회사 편입은 이제 먼 훗날의 얘기가 됐습니다. 금융지주사가 되기 위해서는 이제 상장 금융사의 지분 30% 이상을 확보하고 최대 주주가 되어야 되거든요.
삼성화재 지분을 15%가량 추가 매입해야 한다는 거네요. 현재 삼성화재 주가가 45만 원대임을 고려하면 3조 원대 중반대의 돈이 필요하다는 건데, 삼성생명이 금융지주법상 삼성화재의 자회사 편입을 가장 마지막의 일로 미루고 있던 것도 이 때문이군요.
안녕하세요, 원충희입니다. 투명하고 책임있는 지배구조 없이는 어떤 기업도 장기적으로 성공할 수 없다. 제임스 울퍼슨 전 세계은행 총재가 이렇게 말했죠. 그렇다면 우리 기업들의 현실은 어떨까요? thebell's view, 오늘은 회계 이슈에 휘말린 삼성금융계열사의 소유구조를 보려 합니다. SR본부의 이지혜 기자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지혜입니다. 삼성생명은 삼성그룹 내 금융계열사 중 최상단에 있는 지배기업입니다. 지난 2월 삼성화재 지분을 15% 이상 소유하게 됐죠. 이에 따라 보험업법상 자회사로 두게 됐는데 해당 지분을 여전히 관계기업이 아닌 금융자산으로 두고 있다는 게 회계 이슈의 시작이었죠.
이 기자, 그간 삼성생명에게 삼성화재는 참 애매한 회사였거든요. 지분을 소유하고 있지만 이제 지분율이 15% 미만이다 보니까 보험업법상 자회사도 아니고 금융지주회사법상 자회사도 아니고 회계 기준으로도 당연히 종속회사나 관계회사 이런 것도 아니었거든요.
다른 계열사에 비하면 확실히 그렇습니다. 삼성증권, 삼성자산운용, 삼성카드 등 대다수 금융계열사들은 삼성생명 산하에 있는데요. 삼성생명은 2016년 1월 삼성전자가 보유하던 삼성카드 지분 37.45%를 1조 5,404억 원에 인수해 보유분을 71.86%로 확대했습니다. 삼성카드는 종속회사로 편입됐고요.
그해 9월쯤으로 기억이 나요. 삼성생명이 이제 삼성증권 지분 8.02%를 매입하고 이제 금융위원회에 자회사 편입을 신청했거든요. 그때 이제 지분이 19.16%로 늘어나면서 이제 15%를 초과했기 때문인데요. 이후에도 계속 주식을 매입해가지고 현재는 한 29.39%까지 올라왔습니다. 현재는 이제 관계기업으로 분류돼가지고 지분법이 적용되고 있고요.
2016년에 유독 지배구조 개편이 많았는데요. 그때 그룹 차원의 지주사 전환 계획을 갖고 금융계열사를 잇따라 자회사로 편입한 거죠.
당시 공정거래위원회가 이제 중간금융지주 제도를 도입을 추진하고 있었거든요. 삼성으로서는 이제 이재용 회장, 삼성물산, 삼성생명, 삼성전자로 이어지는 이 소유 구조 틀을 유지한 채 정부의 뜻에 맞게 이제 거버넌스를 개편하려면 이제 중간금융지주가 필수였던 거죠.
그게 2017년 국정농단 사태가 터지면서 공정위의 중간금융지주제도 시행의 동력을 상실했어요. 사법 리스크에 휘말린 삼성전자도 지주사 전환 계획을 전면 백지화했고 삼성생명의 금융지주사 전환 계획 역시 중단됐고요.
삼성생명의 이제 금융지주사 전환 과정의 마지막 퍼즐이 이제 삼성화재인데요. 이 삼성화재를 자회사로 편입하는 일도 그 때문에 먼 훗날의 일이 됐습니다. 금융지주사가 되기 위해서는 이제 상장금융사의 지분 30% 이상을 갖고 동시에 이제 최대 주주 지위를 확보해야 되거든요.
삼성화재 지분을 15%가량 추가 매입해야 한다는 거네요. 현재 삼성화재 주가가 45만 원대인 점을 고려하면 3조 원 중반대의 돈이 필요하다는 건데 삼성생명이 금융지주법상 삼성화재의 자회사 편입을 가장 마지막의 일로 미루고 있던 것도 이것 때문이군요.
삼성생명이 만약 지금 금융지주사가 된다면 자회사로 인정받을 수 있는 곳이 삼성카드하고 삼성자산운용 정도군요. 삼성카드가 지분 71.86%고 삼성자산운용하고 그 산하의 자산운용 계열사들이 다 100%니까요. 삼성증권은 29.39%니까 좀 아슬아슬한 선에 있죠.
삼성생명이 삼성증권 지분을 조금만 더 사거나 삼성증권이 자사주 매입 소각을 하면 충족할 수 있을 만한 수준입니다. 실제로 한때 시장에서는 밸류업 이슈를 타고 삼성증권의 자사주 정책에 관심이 쏠렸습니다. 다만 삼성증권은 그럴 계획이 없다고 선을 그었고요.
삼성생명에 영향을 끼치는 법규가 또 하나 있습니다. 이제 금산법인데요. 삼성생명은 이제 단순히 그룹 내 금융계열사를 거느리는 회사일 뿐만 아니라 이 회장이 이제 최대 주주인 삼성물산하고 삼성전자를 연결하는 축이거든요. 근데 금산법은 기업들의 무분별한 계열사 확장이 이제 금융 시스템의 불안으로 이어지는 걸 막기 위한 법인데요. 핵심은 금융계열사가 보유한 이제 비금융계열사, 일명 산업자본 같은 거죠. 이 여기 대한 지분에 대한 규제인 거죠.
삼성생명은 연결 기준으로 삼성전자 지분을 10% 초과해서 보유할 수 없다는 규정이죠. 6월 말 기준으로는 삼성생명이 가진 삼성전자 지분은 8.51%, 삼성화재가 보유한 지분은 1.49%, 둘이 합쳐서 딱 10%네요.
삼성생명과 삼성화재가 지난 2월 이제 삼성전자 지분을 팔았던 것도 이 때문이거든요. 삼성전자가 자사주 매입 소각을 하면서 이제 삼성생명하고 화재가 보유한 지분율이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이게 금산법 기준에 이제 저축되는 수준까지 올라갔던 거예요. 그래서 이걸 파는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걸 맞추려면.
삼성생명은 2018년에도 삼성전자 주식 2298만 주를 매각한 적이 있는데 그때도 금산법 이슈였죠. 삼성전자가 9조 3천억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과 소각을 진행하자 똑같은 상황이 벌어졌고요. 유배당 보험 계약자 이슈도 같이 불거졌죠.
삼성그룹이 이제 물산, 생명, 전자로 이어진 이 구조를 계속 갖고 있는 한 계속된 문제이기도 해요.
삼성 내외부 관계자들 말 종합해보면 이제 뾰족한 수가 없다는 거예요. 딱히 특별한 일이 없으면 이 체제를 계속 유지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지배구조 개편에만 조단위 돈이 드니까 당연히 그룹 사정과 주주 여론을 의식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는 앞으로도 계속 와치해야 될 이슈이기도 합니다. 더욱이 현재 진행되고 있는 상법 개정 이슈와 맞물려 삼성의 불안한 지배구조는 세간의 관심을 더 받을 듯합니다. 계속 모니터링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서 수고하셨습니다, 이 기자.
고생하셨습니다.